먼저 세럼부터 발라줄게요. 오늘 화장품 정보라는 더보기란 에다가 써줄 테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. 그 다음에 수분크림 발라줄게요. 이제 날씨가 완전 지금은 또 추워졌긴 했는데 여러분 지금 봄 아닙니까, 봄? 저는 얼마 전에 벚꽃을 보러 갔다 왔어요. 여의도 한강공원에 갔다 왔는데 벚꽃이 너무 예쁘게 펴져 있는 거예요. 이 머리카락 뭐야? 그래서 사진도 몇 개 건지고 왔습니다. 사실 제가 머리를 안 감았거든요, 지금. 앞머리만 감은 상태입니다. 원래 그거 아시죠? 똥머리 할 때는 머리 안 감아야 돼. 발음이 안 돼! 똥머리 할 때는 머리 감으면 안 돼요. 머리 안 감았을 때가 더 잘 되는 거 알죠? 오늘은 오랜만에 파운데이션 쓸게요. 오늘은 인간 벚꽃이 돼보는 거예요. 화장을 핑크핑크하게 해볼 거예요. 제가 한동안 영상을 안 찍었었는데 그 이유가 얼태기가 좀 왔어요. 살이 조금 쪄가지고 이 얼굴이 좀 보기가 싫은 거예요. 그치만 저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영상을 올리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. 구독자 1000명 만들기 프로젝트. 올해 안에 달성할 수 있을까요? 이렇게 얼굴이 하얘졌으면 유분기를 잡아줄 거예요. 이 제품은 캔메이크 거예요.
유분기를 대충 좀 잡아줍니다. 헉, 맞다, 컨실러를 안 했네? 제가 이렇게 깜빡깜빡해요, 맨날. 나이가 21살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깜빡깜빡하면서 삽니다. 이 컨실러도 다 썼어요, 벌써. 아니, 왜 나는 영상 찍을 때마다 눈곱에 껴있는 거지? 사실 영상을 하나 찍었었어요. 근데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. 이제 눈썹을 그려줄게요. 살짝 눈썹이 두껍게 됐네요. 눈썹 문신을 하고 싶은데 하면 티가 많이 날까? 아니! 이렇게 하고 그냥 앞머리를 내려버릴 거예요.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됐어? 지금 머리카락이 굉장히 이상한데 이렇게 그냥 눌러버릴게요. 어차피 이따 고데기 할 거니까. 그 다음에 우리는 이제 핑크핑크한 눈이 되기 위해서 짜라란 요걸 가져왔어요. 새삥이거든요, 새삥. 일단 제일 연한 색깔로 베이스를 깔아줄게요.
언더에도 깔아줄게요. 그 다음에 조금 더 여기 이 색깔하고 이 색깔 섞어서 눈 이렇게 안쪽에 발라줄게요. 그리고 음영을 넣어줄 건데 이 색깔로 그리고 이 색깔하고 이 색깔 섞어서 여기 삼각존 채워줄게요. 자, 이제는 펄로 예쁘게 눈을 밝혀줄게요. 그 다음에 애교살 그려줄게요. 이렇게 하면 눈이 좀 커 보여요. 그 다음에 코 쉐딩. 이렇게 코 쉐딩까지 해줬으면 하이라이터로 콧볼이랑 여기 콧등, 그 다음에 블러셔는 블러셔 해줄 건데 팔레트에 있는 걸로 두 개 섞어서 이렇게 티가 안 나지? 좀 과하게 해줘야 이쁘거든요. 근데 너무 과한 것 같다 싶으면 퍼프로 조금 죽여줍니다. 그 다음에는 우리 속눈썹을 찝어줄 거예요.
그 다음에 에뛰드 걸로 마지막으로 입술을 발라줄게요. 마스카라를 좀 말립니다. 이제 고데기 해주고 올게요. 짠! 이렇게 해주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그럼 안녕!